이 프로그램은 방송문화진흥회 기금을 지원받아 제작됐습니다. 아이들은 시멘트가 아닌 흙을 밟고 나무와 풀, 새들이 있는 숲에서 기운을 받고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별로 바뀌는 자연의 빛깔을 온몸으로 느끼며 살아야 합니다.
그 사계절의 다양한 변화를 체험하며 도시 학교에서 직접 체험해보지 못하는 농산어촌 체험 및 다양한 공동체 활동을 통해 삶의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생태 환경, 그리고 그 속에서 친구, 이웃들과 함께 더불어서 살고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교육학자 존 듀이는 1g의 경험이 1톤의 이론보다 낫다라고 했는데요. 자연에서 보고 듣고 느끼고 경험한 것은 삶을 풍성하게 하는 좋은 자양분이 됩니다.
도시에서 그 아스팔트 길에서 느끼지 못했던 그런 감성을 이런 시골에 내려서 마음껏 채워갔으면.
자연 속에서 시골살이를 배우고 더불어 사는 삶을 경험하는 농촌 유학. 오늘은 농촌 유학 온 아이들이 마을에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라기 위해서 필요한 건 무엇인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목포MBC 라디오 특집 다큐멘터리 농촌유학 제3부 행복한 아이 행복한 마을입니다. 농촌에는 아이를 함께 키우던 마을의 힘이 있습니다. 마을 주민 윤도아 씨와 윤효성 씨 이야기 들어보시죠.
애들 떠드는 소리, 뛰어노는 소리, 그걸 듣는 것만 해도 시골에 있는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힐링이 되는 겁니다.
그 아이들이 인사할 때, 나는 인사하는 애들 보면은 그냥 뭔가 지워주고 싶고, 그냥 뭔가 해주고 싶어요, 그냥.
점점 아이들 목소리가 듣기 어려운 시골 마을 곳곳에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퍼지면 어르신들은 힘든 하루를 보상받는 것만 같습니다.
동네에 그 뛰어노는 그 아이들 막 소리가 들리고 골목골목을 누비면서 뛰어다니면서 뭐 숨바꼭질도 하고.
지역에 생동감이 넘쳐요. 동네가 애들이 보기 귀하는데 애들 보면 신기하고요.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예, 변화를 느껴요.
확실히 변화를 느끼고 계시군요.
고령화로 조용하던 마을에 새로운 활력이 돌고 있습니다. 김은자 옴내골 산촌유학센터장의 이야기입니다.
어른들께서도 아이들 목소리가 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반가워들 하셔요. 손주 같은 그런 이제 마음이시겠죠. 유학생들이 많이 내려와서 지역을 이렇게 좀 활기차게 하는 것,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한 효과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을에 생긴 긍정적인 변화의 중심에는 유학생 가정이 있는데요. 이곳의 매력에 푹 빠진 준식이 찬식이 엄마 김호연 씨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해가 좋으면 왠지 이불을 널고 싶고 <laughs> 그 빨래 해가지고 또 햇빛 받아서 그 살균 소독이 네.
일광소독이라고 하죠. <laughs>
<laughs> 그런 게 의외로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해가 좋으면 자꾸 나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건강해진 느낌이랄까요?
음. 어.
비염도 많이 사라지고 애들 피부병, 아토피 같은 것도 좀 많이 없어지고.
음. 음.
제인이 엄마 김혜진 씨 어떤가요?
아이가 많이 달라진 걸 보니까 그게 참 좋고요. 나무를 보고 풀숲을 파헤치고 열매를 따오고 꽃을 따와서 엄마한테 주고 하는 것들이 서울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잖아요.
유민이 엄마 조혜경 씨입니다.
여기 학교를 다니고 아무래도 이제 이런 자연 속에 있다 보니까 마음이 열리고 이런 소통하는 거에 있어서 두려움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이설이 엄마 이슬기 씨는 서울 생활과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진 거라고 합니다.
가족하고 지내는 시간이 많이 길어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주말에도 같이 있고 뭐 학교 가는 시간 외에는 뭐 숙제도 없고 하니까.
농촌 유학에서 높은 만족도를 차지한 부분도 가족관계 개선이라고 하는데요. 이은정 서울시 교육청 생태환경에너지 교육팀장의 말 들어보시죠.
가족 구성원이 모두 이렇게 좀 쫓기듯이 달려온 삶을 잠시 내려놓고 삶의 전환을 맞이했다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가족 간의 관계가 더 긍정적으로 발전했다, 이런 내용도 있는 것 같습니다.
놀 시간이 없는 도시의 아이들. 학교와 학원을 오가는 아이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사라진 지 오랜데요. 이곳에 온 아이들은 마음껏 뛰놀고 있습니다.
니들 맘대로 놀아라. <laughs> 네, 네, 저녁 먹을 때까지.
놀아라. 저녁 먹을 때까지.
준식아, 찬식아 그러면 시연아, 시찬아, 그리고 저는 제인아, 예서야, 도훈아, 이렇게 서로가 자기 아이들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 둘씩 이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게 되게 이제 좀 흐뭇하다 그럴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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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그래서
이설이 엄마 이슬기 씨와 준식이 엄마 김호연 씨는 교육보다 중요한 게 있다고 하는데요. 그게 도대체 뭔가요?
우선 자연에서 지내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몰랐는데 애들이 되게 즐거워하는 게 보이니까 성격도 많이 변했고 좀 더 활발해진 것 같아요.
자연 친화적인 이 감성은 어릴 때 배우지 않으면은 나이 들어서 그 감수성을 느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강진에서 유학생들과 지내본 담양 봉산초 임금순 교장도 엄마들의 의견에 힘을 싣습니다.
교장 선생님 마음이 편안해서 좋아요. 공기가 맑아서 좋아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하거든요. 애들이 이렇게 표정을 보면 굉장히 밝아져 있어요.
이렇게 농촌 유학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학부모, 선생님들까지 만족도가 높은데요. 관계자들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여기 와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냥 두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여러 가지 학교 그 애들도 만족도도 높고요. 시골 정서가 좀 좋고요. 예, 그런가 봐요. 가장 좋은 것은 그 애들이 행복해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일단 학부모님들은 굉장히 만족해 하셔요. 그리고 이제 복식학급도 해소가 되고 아이들이 이제 성장을 하잖아요. 그리고 본인들이 수업하는 것도 굉장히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본인들도 굉장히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이들을 위해 도시에서의 삶을 잠시 멈추고 농촌으로 온 가족들. 지원금이 나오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긴 합니다. 교육청과 지자체는 학부모의 일자리를 제공해주기 위한 방안을 모색 중인데요. 김선희 전 전남교육청 작은학교 지원팀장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집, 주거 여건, 그다음에 또 일자리잖아요. 마을이라든가 지자체에서는 일자리 정보를 전부 다 파악을 해서 일자리 정보를 연계를 시켜줄 거고요.
이와는 별개로 유학생 부모들이 작당 모의를 했다고 하는데요. 김준환 씨와 같은 펜션에서 생활하고 있는 유학생 학부모들이 마음을 모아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준환 씨입니다.
이 커피숍 하나가 이제 바꾼 거죠. 작은 공간이지만 이분들한테는 이게 좀 희망도 되고 즐거움도 되고 그 무료한 시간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이 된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커피숍 운영을 하면서 조금의 이제 또 수입을 또 창출을 하고.
김호연 씨도 너무 좋대요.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너무 좋았어 라는 그런 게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 시작을 하게 돼요.
커피숍뿐만 아니라 특별한 농촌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하는데요. 아이들 눈높이에 맞는 자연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마침 오늘은 해남 계곡초 20여 명의 학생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어떤 체험을 하는지 궁금한데요. 한번 따라가 볼까요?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두 줄로 줄 서볼까? 좀
우리가 지금 체험을 할 거는 이 동물의 먹이주기를 해볼 거예요.
동물이요? 정말요?
몇 마리 있어요.
어떤 동물이요?
양도 있고, 칠면조도 있고, 닭도 있고.
양?
먹이 줘보니까 기분이 어때?
좋아요. 되게 무섭더라고요.
몰라요. 기분이 이상해요.
뭐야?
비파와 보리수 열매를 따먹으며 자연을 맛봅니다.
아, 이거 새들이 먹으면 더 맛있는 거예요. 안 먹으면 먹으면 되지.
원래 새들이 먹은 게 더 달다는 건데.
이거.
맞는 말이야.
맛있지? 진짜 맛있지? 달고. 친구들 이거 먹어볼 사람.
네. 뭔가 포도처럼 달아요. 느낌도 포도고. 승영아, 보리도 먹어봐. 살짝 신데 그래도 맛있어.
이번에는 확대해서 보는 장치인 루페로 자신이 직접 따온 풀잎이나 나뭇잎의 단면을 관찰해 보는데요.
아, 징그러워. 진짜 작은 약간 진드기 같은 그 작은 거. 어디 쪽에? 그렇게 엄청 빨라.
예술성을 가장한 막칠하기. 근데 이게
우리 친구들 세상 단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작품 만들기 삼매경에 빠졌네요.
원하는 색깔로.
이야. 재밌어?
네. 작품이야. 아무거나 찍은 나뭇잎. 아무 그림입니다.
아이들이 기다리고 또 기다렸던 순간 드디어 숲 놀이터에 있는 대형 트램펄린에서 마음껏 뛰노는 시간입니다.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서 일명 방방이를 탈 수 있는 곳은 아마 이곳이 유일하지 않을까요? 자연을 벗삼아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었던 농촌 체험 프로그램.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트램폴린?
네.
이렇게 긴 트램폴린 타본 적 있어?
아니요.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아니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
네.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제 방망이 타는 거는 진짜 그냥 쉴 틈도 없었어요. 진짜. 계속 놀았어요.
무조건 또 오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엄마 아빠랑 같이 와보고 싶어요.
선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했던 해남 계곡초 김민주 교사입니다.
나무 열매 따서 아이들이 맛보고 나뭇잎도 따서 미술 작품도 만들고 숲속 공기 마시면서 애들이 뛰어놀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농촌 체험 프로그램에서 일일 선생님으로 활약한 김준환 씨, 어땠나요?
저에게는 정말 뜻깊은 시간이고, 그리고 아이들이 노는 걸 보고 아이들 즐거워하는 시간 보니까 더 잘 만들고 싶은 욕심이 들어요.
함께 호흡을 맞췄던 조혜경 씨는요?
아이들이 너무 신나게 재밌게 노니까 오히려 제가 더 힐링되는 기분이었어요. 그냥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아, 오길 너무 잘했다. <laughs> 정말 오늘 되게 사고도 없이 너무 잘 놀아서 너무 아이들한테 고맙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한 이유는 새롭게 이곳으로 농촌 유학 올 가족들을 위해서입니다. 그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하는데요. 맞나요, 김진환 씨?
새로 오시는 그 학부모님들 앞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좋은 시스템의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니까 같이 할 수만 있다면은 정말 많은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일 같아요.
현재 농촌 유학 기간은 6개월, 한 학기 동안인데요. 전남교육청은 2023년부터는 1년 단위로 모집하는 등 정주형 장기 유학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김대중 전남교육감님의 생각도 궁금한데요.
앞으로는 정주형 장기 유학으로 전환해서 사업을 추진할 생각입니다. 지역 소멸 대응 정책과 연계해서 전 가족이 이주하여 일정 기간 장기 거주하는 형태입니다.
2022학년도 1학기 현재 전남 농산어촌 유학에 참여한 학생은 총 304명. 이 중 215명은 다음 학기도 연장했는데요. 김혜진, 조혜경 씨, 왜 연장하셨어요?
저도 이제 처음엔 6개월 보고 온 건데 이제 1년 한 번 그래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은 한번 살아봐야 되지 않겠나.
음,
아이한테 어떤 기억이 여름 한때 즐거웠었지 이게 아니라 내 눈도 보고 네, 한번 이런 것들을 경험해 봄직한 게 좋을 것 같아서.
음. 사계절 내내 한번 즐거웠었지.
아이가 자기는 해남에 쭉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아이가 행복한 걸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아, 절대 내가 여기 온 것이 잘못된 선택이 아니었구나. 너무 잘한 선택이었다.
임금순 교장에 따르면 아이들이 부모보다 이곳에 더 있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부모님들의 사정에 의해서 1학기만 하려고 왔었어요, 사실은. 당초 목적은. 근데 이 아이들이 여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학교가. 그래가지고 그 엄마 아빠한테 울면서 매달린 거예요. 며칠을. 결국은 부모님들이 <laughs> 생각을 접고 2학기도 더 유학을 하고 가겠다라고 그렇게 결정을 내렸거든요.
한편 농촌 유학 참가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만큼 개선되고 보완돼야 할 점도 있는데요. 바로 거주 문제입니다. 이숙희 주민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런 농가들이 온다 해도 살 수 있는 집이 없잖아요.
집이 예.
박희숙, 윤혜수, 김희연 교사와 조현길 교장의 이야기 계속해서 들어보시죠.
유학생들이 와서 살 집이죠. 환경이 너무 좋잖아요. 주위 자연환경이 너무 좋은데 시골스럽지만 그래도 깔끔한 집 장만해준 거 그것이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거 문제가 제일 심각하고요.
주거 문제?
주거를 지원하겠다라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서 유학생들도 충분히 많이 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교육지원청이나 교육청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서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우리 해남 군청 인구정책과하고 또 혁신 공동체 그쪽하에서 저희 학교 좀 지원을 적극적으로 고려해서 좀 빈집을 이렇게 수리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지자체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농가 개량 주거주택 같은 걸 제공한다든지 농촌의 일자리를 제공한다든지 촉진 정책들을 개발하는 것은 시도 좀 지자체의 몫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자체는 거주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명현관 해남군수님.
우리 군은 사업에 필요한 주거 공간이나 일자리 같은 이런 관련 정책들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발굴하고 연계하는 시범 이렇게 모델을 이렇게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김대중 전남교육감은 탄탄한 재정 기반과 행정 기반을 갖추고 운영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청은 이제 중앙부처 공모 사업을 통해서 주택 마련을 위해서 대규모 재정 기반을 확보하고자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행안부 공모 사업비에서 농산어촌 유학 가족이 거주할 수 있는 주택 그리고 커뮤니티 공간 건립비 총 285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내년 신학기에는 200여 채의 주택을 추가로 확충할 계획입니다.
김대성 강진 옴천초 교장, 임금순 담양 봉산초 교장입니다.
담당자들과 교직원 및 여러 기관의 협력이 없으면은 정말 하기 어려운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책기관에서는 다양한 또 대책을 세워야만이 이제 학교와 지역이 살 수가 있습니다.
모든 공동체가 함께 노력을 해야죠. 학교는 학교대로, 그다음에 지자체도 그렇고, 그다음에 교육청, 그다음에 이제 정부에서도 관심을 갖고 노력을 해야죠.
김은자 옴내골 농촌유학센터장도 덧붙입니다.
농촌유학 사업이 이제 기관과 또 이렇게 민과 또 이런 학교 굉장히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서로 융화가 잘 돼야지만이 이 사업의 이제 진정성도 물론 필요하고 지속성도 이렇게 보장이 되는 거거든요.
김준환 씨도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 농촌 유학을 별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정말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한 마을, 지역을 살릴 수 있는 정책이고.
농촌 유학에 관심은 많지만 다양한 이유로 망설이는 분들에게 먼저 농촌 유학을 경험한 학부모들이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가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를 누릴 수 있을 때 한번 누려봄직한 그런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네, 무조건 강추.
마을 주민들도 같은 마음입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라.
마음을 먹고 있다고 하면 실천을 바로 했으면 좋을 것 같아. 부모님들은 그동안에 또 그 전원주택, 전원생활이라든가 그런 게 항상 꿈이잖아요. 도시 사람들의 꿈이잖아요. 그런 거는 얼마든지 느낄 수 있으니까 농촌 생활이.
교육 현장 관계자들도 맥을 같이 합니다.
아이들한테 최소 1년의 경험은 정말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신 있게 농촌으로, 전남으로 유학 오십시오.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할 겁니다.
부모들도 교사들도 농촌 유학을 권하는 이유, 바로 아이들의 행복인데요. 행복한 아이들, 행복한 가정이 많아지면 결국 학교도 마을도 지역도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아이들은 그저 즐겁게 노는 게 행복하죠.
궁극적으로는 아이들이 행복해야 된다.
선생님은 너희를 만나서 정말 행복해. 너희도 선생님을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고.
선생님이 학교에 와서 하루를 알차게 사는 이유는 너희들이 1번이기 때문이야. 학교에 와서는 행복만 하고 재미만 있었으면 좋겠다. 얘들아 사랑해.
아이들도 부모님들도 같은 마음을 전하고 있네요.
엄마, 처음에는 내가 농촌유학 오기 싫다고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재밌어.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그 카페에서 일해서 돈 벌고 우리 먹여 살리려고 일하는 모습이 존경스러워. 엄마 사랑해.
진시가 찬시가 지금 이 시간을 너희에게 소중히 생각하고 항상 친구들과 즐겁게 바르게 그렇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 사랑해.
엄마, 아빠, 이곳에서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기도 하고 많은 경험을 해볼게요. 엄마, 아빠, 저도 사랑해요.
제인아, 이곳에서의 시간들이 너에게 보지 못하는 것을 눈뜨게 해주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 사랑해. 엄마, 아빠가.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은 더 많은 학생들이 농촌 유학을 다녀왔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저는 서울의 학생들은 초등학교 6년 12학기 중에 한 학기 정도는 저는 농촌 생활을 하는 것을 정말 굉장히 중요한, 누구나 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프로그램으로까지 만들고 싶어요.
아이도 부모도 교사도 행복한 농촌 유학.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김대성 교장 선생님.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행복을 느끼고 또 여러 가지 삶의 역량을 기르는 것, 그것이 굉장히 앞으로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있고 미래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임금순 교장 선생님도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이 농촌유학 사업이야말로 우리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이죠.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밝게 잘 자라야 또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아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학교가 살아나고 지역이 살아나고 나라가 살아나는 것이잖아요.
팬데믹 시대 교육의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농촌 유학은 우리 아이들이 더 신나게 놀고 더 깊게 배우며 더 건강하게 자라게 합니다. 폐교 위기의 농촌 학교는 물론 더 나아가 마을과 지역까지 살리는 농촌 유학. 아이들이 만난 한 톨의 웃음 씨앗은 새싹이 돋고 줄기를 뻗어 사랑꽃을 피우고 학교와 온 마을을 행복 열매로 가득 채웁니다. 어린이는 지금 당장 놀아야 합니다. 어린이는 지금 당장 건강해야 합니다. 어린이는 지금 당장 행복해야 합니다. 목포MBC 라디오 특집 다큐멘터리 농촌유학 제3부 행복한 아이 행복한 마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기획 이재왕, 구성 이은화, 내레이션 허연주, 연출 임사랑이었습니다.